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랙입니다. 최근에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기존의 일 퍼센트에서 일 점 이오 퍼센트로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렸습니다. 코로나 이후 세 번째 금리 인상입니다. 일반적으로 기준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우리의 대출금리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지난해 이천이십일 년 가계이자 비용은 오십칠조 칠천억 원이라고 하는데, 이번에 만약에 기준금리가 한 번 인상이 되었고 앞으로 두세 번 정도 더 인상이 되면은 토탈 이자 비용은 육십팔조에서 칠십일조 원으로 사상 최대를 기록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토탈 금액으로 말씀드리면 감이 잘 오지 않죠. 개인별 이자로 산출해 보겠습니다. 만약에 작년에 가계대출을 받은 사람 천구백구십만 명이 그대로 있다면 일 인당 이자 비용은 작년에 이백팔십구만 원에서 올해 삼백사십일만 원, 삼백오십구만 원으로 불어나게 된다고 합니다. 일 인당 평균 월급이 이 정도 수준 되나요? 많은 분들이 엄청난 이자를 부담하고 있습니다. 돈 많은 사람 참 많습니다. 어쨌든 일 인당 이자 비용은 오십이만 원에서 육십구만 원 정도 더 증가되게 됩니다. 이자 내는 비용이 육십구만 원이 아니라 이십일 년 대비 육십구만 원 정도 이자 부담이 더 올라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한국이 기준금리를 올리는 것은 미국이 기준금리를 올리기 때문이다. 많이들 이렇게 알고 계시는데요. 그럼 한국의 기준금리와 미국의 기준금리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원래 미국이 기준금리를 올리게 되면 한국도 따라서 올리게 되어 있습니다. 금리를 올린다는 것은 돈의 가치가 올라간다는 것이기 때문에 만약에 미국이 기준금리를 올렸는데 한국만 그대로 있다면 스마트머니가 한국에서 미국으로 이탈되게 됩니다. 그래서 코로나 이후 한국이 기준금리를 세 차례나 올린 것이죠. 그런데 최근에 기준금리를 보겠습니다. 검은색 미국의 기준금리를 보면은 최근에 영 퍼센트 그대로입니다. 전혀 올리지 않았어요. 하지만 미국의 기준금리 전망치를 나타내는 페드워치에 따르면 연말에 미국이 기준금리를 세 차례나 올릴 확률이 삼십삼 점 이 퍼센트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높은 게 네 차례 올릴 이십육 점 육 퍼센트, 그리고 두 번 올릴 확률 역시 이십 점 팔 퍼센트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한 번이든 두 번이든 세 번이든 네 번이든 어쨌든 미국에서 기준금리를 올린다고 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은 선제적으로 기준금리를 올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금 유출을 막기 위해서죠. 그리고 한국뿐만 아니라 여러 신흥국들 역시 자금 유출을 막기 위해서 선제적으로 기준금리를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브라질과 멕시코 역시 최근에 기준금리를 여러 차례 올리고 있습니다. 이런 신흥국들은 통화정책회의가 있을 때마다 기준금리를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 인상 확률에 맞춰서 신흥국들은 기준금리를 선제적으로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미국 이야기는 평소에 자주 드렸기 때문에 이번에는 미국보다는 한국 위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미국에서 높아진 물가 상승 때문에 기준금리를 올리고 있습니다. 한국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은 이십오 년간 한국의 물가 상승률을 나타낸 것인데요. 미국에 비해서 물가 상승률이 상대적으로 더디긴 하지만 한국 역시 최근에 물가 상승률이 삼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최근에 팔 년 동안 최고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가라는 것은 전 세계적으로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최근 코로나로 인해서 글로벌 공급망 문제도 발생했고 그것과 함께 국제유가 역시 급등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 마이너스 유가를 기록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최근에 국제유가는 팔십삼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한국은 대표적인 원유 수입국입니다. 원유는 일반적으로 물품의 원재료로 쓰입니다. 즉, 유가 상승은 물건의 원가 상승 요인이 됩니다. 유가가 오르면 당연히 기업들 입장에서는 물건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고요. 이것은 곧 물가 상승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최근에 한국의 무역 수지가 적자로 돌아선 것이고요. 그렇다면 당분간 물가 상승은 어쩔 수 없을 거라 보는데요. 앞으로 물가 상승에 맞춰서 한국은 기준금리를 계속해서 올릴 수밖에 없을까요? 아니면 이제 세 번 올렸으니까 그만 올리지 않을까요? 이것에 대해서 전문가 의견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기준금리를 올린 당사자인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는 금리 인상을 했었던 그날 인터뷰에서 기준금리가 여전히 낮다, 추가로 더 올릴 필요가 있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오늘 기준금리를 올렸지만 성장과 물가의 현 상황 그리고 전망 등을 고려해보면 지금의 실물 경제 상황에 비해 여전히 완화적인 수준이라고 판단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전문가 세 분의 의견을 보겠습니다. 메리츠증권의 윤 애널리스트는 아직도 금리를 더 올릴 수 있다. 한 차례는 기본이고 두 차례는 여건에 맞춰야 된다 했습니다. 즉 올해의 토탈 세 차례 금리 인상을 보고 있습니다. 교보증권 역시 올해 말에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최종 수준 전망치를 일 점 오에서 일 점 칠오 퍼센트로 상향 조정했다고 합니다. 앞으로 추가적으로 두 번 더 올릴 수 있다고 말하네요. 김상훈 케이비증권 애널리스트 역시 앞으로 두 번 더 올릴 수 있다. 올해 토탈 세 차례 올릴 수 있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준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우리의 신용대출금리, 주택담보대출금리 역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그래프는 최근 십이 년간 한국의 주택담보대출금리, 신용대출금리, 여러가지 대출금리들이 정리되어 있는데요. 회색선이 주택담보대출이고 파란색 선이 신용대출금리입니다. 주담대 금리가 코로나 때에는 삼 퍼센트 미만을 기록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금리가 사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집을 살 때 대출을 받으면 최소한 사 퍼센트대 이자를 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금리가 한번 올랐죠. 그리고 앞으로 두 번 더 오를 전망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주택담보대출금리는 최소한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까지는 생각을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투자를 할 때 꼭 주담대만 받진 않습니다. 신용대출도 함께 받는데요. 신용대출금리는 지금 오 퍼센트 이상을 이미 넘었습니다. 다른 대출금리에 비해서 신용대출금리가 유독 이렇게 높은 이유가 있긴 합니다. 이것은 신용대출금리 추이 차트인데요. 진한 파란색 선이 오 개 대형은행 평균 수치이고 회색 선이 카카오뱅크의 대출금리입니다. 카카오뱅크의 대출금리가 유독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최근에 여러 은행들이 대출을 해주지 않자 돈이 급한 서민들은 어쩔 수 없이 카카오뱅크 같은 인터넷 은행을 찾았습니다. 그러자 카카오뱅크는 이때다 싶어서 금리를 올리면서 금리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작년부터 작년까지 기준금리가 두 번 올라갔을 때 오 대 시중은행의 대출금리는 일 퍼센트 정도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카카오와 케이뱅크의 대출금리는 삼 퍼센트나 올라갔습니다. 만약에 이번을 포함해서 올해 대출금리가 세 번 정도 올라가게 되면 시중은행의 신용대출금리는 오 퍼센트, 카카오 케이뱅크 같은 인터넷 은행의 대출금리는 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집을 사거나 어떤 투자를 할 때 신용대출금리는 최소한 오 퍼센트, 주택담보대출금리는 육 퍼센트 정도, 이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이것을 감안해서 투자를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연봉이 높으신 분들이라면 이런 것들 상관없겠죠. 연봉이 이천만 원, 삼천만 원이다. 대출금리가 몇십만 원 올라가는 게 뭐 큰 대수인가요? 하지만 이러신 분들은 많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대출금리를 참고해서 안정적인 투자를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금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반면에 시중의 돈은 꾸준히 풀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를 올린 그날 정부에서는 십사조 추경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십사조 원이 우리 통장에 그대로 꽂히는 건 아니지만 이 중에 상당 부분이 시중에 융통되게 됩니다. 즉 이러한 것들은 우리의 자산가격 상승을 부추길 거라 봅니다. 많은 대선 후보들도 내가 대통령이 되면 몇십조 풀 거야 이런 말을 아무렇지 않게 내뱉고 있습니다. 누가 됐던 시중에는 유동성이 팍팍 풀릴 거라 보고 있습니다. 시중의 유동성 공급 증가는 우리 자산 가격 상승 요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준금리 인상이 곧 자산 폭락을 불러온다, 이렇게 함부로 단정지어 이야기할 수도 없는 상황이죠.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시는 전국의 아파트 매매 거래량 및 가격 지수를 보면서 영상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지금 전국의 아파트 가격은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상승세가 주춤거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전국의 아파트 거래량 역시 계속 감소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대출금리가 올라가고 대출 규제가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쉽사리 부동산에 뛰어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지역에 한해서는 하락 거래가 나오기도 하고요. 앞으로 대출금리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자금 조달에 있어서 큰 어려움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무리한 투자는 하지 마시고 신중한 판단을 하시면서 내 집 마련을 하셨으면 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